또 저에게 저의 생명을 살리는 저희 엄마의 한마디 말씀이 있었는데요. 효진아, 여태까지 잘 견뎠는데 왜 그러니? 너가 죽으면 엄마도 죽는다라는 그 말씀을 하셨는데, 저는 엄마의 그 한마디가 제 생명을 살렸어요. 내 생명이 엄마의 생명과 연결되어 있고 나의 죽음이 곧 엄마의 죽음이라는 사실을 깨닫고 나서 저는 다시 살아야겠다고 생각하고 독하게 공부를 하고 다시 이제 취업의 문을 두드리는데, 저처럼 얼굴에 그 화상을 입은, 정말 얼굴에 저는 100% 화상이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안면장애 상급인데, 그런 사람이 이 세상의 취업의 문을 두드리는 것은 정말 어렵더라고요. 그 전에는 항상 저의 없는 것을 바라보았죠. 아름다운 얼굴을 잃어버린, 그리고 불편한 왼손, 반팔을 입기도 너무 불편하고, 더운 여름에 특히 너무 불편하고, 왜 하필 나여야만 했을까? 왜 제 없는 것을 바라보니까 계속 불편과 원망과 그런 생각들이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제가 가진 것을 바라보기 시작했어요. 제가 잃어버린 것은 화상 얼굴, 예쁜 얼굴을 잃어버렸지만 그것 외에도 저에게 굉장히 많이 있다는 것을 깨닫기 시작했는데요. 저는 연탄아궁이에 떨어지면서 얼굴은 다쳤지만 두 눈을 잃지 않았던 것을 감사하기 시작했고, 이 아름다운 세상을 볼 수 있는 눈이 있음이 정말 가장 감사했어요. 그리고 이렇게 소리를 들을 수 있는 귀가 있다는 것과 내가 말할 수 있다는 것이 너무 감사하기 시작했고, 정말 걷지 못하는 장애를 가진 분들도 있고 마음껏 하고 싶어도 장애가 있어서 하지 못하는 분들이 있는데, 저는 장애 상급이지만 손발이 자유하고 그 어떤 것이든 할 수 있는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저는 감히 정말 그렇게 고백했어요. 나는 너무 감사합니다. 나에게 난 얼굴을 잃었지만 그 잃어버린 것을 바라보지 않고 내가 가진 것을 더 감사하기 시작했는데요. 그럴 때쯤에 저는 이제 인테리어 디자이너 회사로서 이제 신입을 거쳐서 대리까지 올라가고 나서 하나의 꿈을 꾸기 시작하는데요. 저는 인테리어 디자이너로서 이제 여러분도 직장 다니시는 분들도 계시고 하신데, 직장 상사에게 굉장히 그 호되게 훈련을 받았었어요. 그 당시에 호랑이 실장님 밑에서 호되게 훈련을 받으면서, 아, 이렇게 고통스럽게 일하는 것보다는 내가 나가서 회사를 차려서 사장님이 되면 좋겠다라는 하나의 꿈을 꾸기 시작하는데요. 저는 꿈꾸지 않는 사람들은 희망이 없다고 생각하는데요. 왜냐하면 우리가 꿈을 꾸지 않으면 우리는 전진할 수도 없고, 우리가 전진하지 않는다는 것은 곧 후퇴한다는 것과 마찬가지인데요. 제가 사장님이 인테리어 회사의 사장님의 꿈을 꾸기 시작하면서 제 남동생한테 누나가 앞으로 인테리어 회사의 사장님이 되고 싶은데 너가 좀 같이 기도 좀 해줘야겠다. 그래서 지금부터 누나를 사장님이라고 좀 불러줘라고 <laughs> 제가 동생에게 그렇게 얘기했어요. 그래서 동생이 저에게 사장님이라고 이제 종종 불러주었고, 제가 그 기도를 3년간 기도를 하고 났을 때 제가 그 회사를 독립할 수 있는 길이 열리기 시작했는데요. 그래서 제가 회사 이름을 예인건축연구소로 해서 인테리어 회사를 2007년도에 창업을 했는데요. 감사하게도 저처럼 정말 백도 없고 어떻게 보면은 돈도 없고 세상 가운데 아무것도 내세울 것이 없는 저에게 사업의 문이 열림과 동시에 여러분이 다 들으면 아실 만한 대기업, 예를 들면 뭐 삼성물산, 현대건설, 포스코건설의 아파트 설계 일을 시작하게 되었고, 차츰차츰 여러 건설사 지경을 넓혀서 지금은 소규모이지만 굉장히 잘 자리를 잡아가고 있는 회사의 이제 사장님의 꿈을 이루었는데요.